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초아입니다. 자, 오늘은 HJ중공업 관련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지금 현재 많은 이들의 관심에 있죠. 아, 최근에는 좀 시장이 빠지게 되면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조정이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. 자, 그래서 정확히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더 정확한 어떠한 근거가 있는지 이걸 중심으로 설명을 들어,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긴급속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HJ중공업 천오십육억 의정부역 이 구역에 재개발, 재개발 수주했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거들이 나오, 호재 이슈들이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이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? 이 엘엔지 관련 테마주가 강한 반등세를 보이면서 같이 연결, 연결되어 있는 HJ중공업이 함께 부각이 되면서 엘엔지 시장 관심에 따른 반사 이익으로 이 급등을 보이고 있고, 또한 지금 현재 미국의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, 이 미국의 조선 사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하는 이러한 뜻의 정책으로 이 기대감에 따라서 군함, 조선, 수혜 전망이 부각되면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는 알겠다라는 건데 더 중요한 건 뭐다? 남아있는 재료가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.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가 있냐라고 해서 봤더니, 자, 일단 지금 현재 이 엘엔지 선박 이 실적 기대감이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다. 해서 지금 실제 현재로 이 만 팔천 이 세제곱미터급 엘엔지 벙커인 선박 일 척이 무려 천이백이십이억 원의 수주를 수주하면서 매출 확장을 하고 있고, 또한 지금 현재 조선업체 최초로 부산, 경남 지역 열 개사와 엠오유 쉽게 말해서 정비, 수리, 오버홀 등등등 컨소시엄 구성 중에 있단 말이에요. 또한 이 미국 해군의 엠알피 시장 약 이십조 원 규모의 진출 기반을 마련 중이다. 해서 지금 현재 국제 방산 전시회 참가를 통해서 지금 해외 논의가 진행 중에 있고, 향후에 수주 기대감은 더더더욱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HJ중공업 이 종목 도대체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, 그리고 홀더분들은 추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이번 상승 랠리 때에 언제 또 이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, 이러한 가격 전략과 함께 이 HJ중공업 관련해서 외신 속보들이 나올 때마다 나는 실시간으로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다 나와 있죠. HJ중공업 최근 주가 급등 이유, 그리고 향후의 상승 모멘텀이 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속보들 어, 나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무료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신청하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해요. 공일공 오오육일 일사사삼 번으로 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, 들어오실 수 있게 이 소통방 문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